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4월 15일 월요일 증시 마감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중동 불안 리스크 고조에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매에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외국인 2380억 순매도, 기관은 270억 순매도하였습니다. 2670.43포인트 0.42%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852.42포인트 0.94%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하였고요. 장막판에 기관은 한 60억 정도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이 1070억, 77억 원 정도 순매도하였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이란의 이 보복 공격으로 중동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증시는 이제 하락을 하고 원달러 환율은 연고점을 새로 썼습니다. 다만 이제 코스피는 이제 개인이 순매도, 개인의 매수세가 점차 낙폭을 줄이면서 양시장 개인의 매수세가 점차 낙폭을 줄이면서 낙폭은 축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제한적 보복을 언급하면서 이란과의 확전 우려가 잦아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 심리 위축은 막지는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 순매도세 지속에 하방 압력이 작용했지만 일부 유가 관련 업종의 강세 전환에 하방을 지지를 했고 1분기 실적 컨센서스가 긍정적인 일부 업종도 강세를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84.00원으로 0.63% 상승 마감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이제 연고점을 새로 썼는데요. 이란이 이스라엘 공습 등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높아지면서 안전자산 선호 현상 강화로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특징 테마 시장을 좀 살펴보면 전선과 전력설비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전력설비 업황 호조와 구리가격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KB메탈 상한가, 대원전선, LS, 제일전기공업, 세명전기 등 전선 전력설비 관련 종목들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이 전력기계 호황은 미국 교체 사이클에 시작해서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법안 등에 따른 리쇼어링 공장 투자, AI 및 데이터 센터와 테크 기업들의 전력 소모 증가 기대 등으로 확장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 경기 호황이 1950년대에서 80년대에 만들어진 이 미국 전력망에 대한 교체의 당위성을 높이고 있고, 중동도 유가 회복에 따라 미뤄졌던 투자들이 확대되고 일부 지역의 전쟁 재건 기대감도 여전히 낮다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주가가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지만 향후 6개월 사이 업황에 피크 아웃이 온다고 단언할 수 없어서 overshooting이라고 판단하지 않는다고 한 증권사에서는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구리 가격이 상승세를 이어가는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고, 이 구리 가격이 이달 들어 15개월 만에 최고치인 파운드당 4.3달러를 기록한 후에 4.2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업계에서는 구리 가격 상승 흐름이 내년까지 이어질 것이며 또 AI와 전기차 확산에 따른 수요 증가 영향 등에 당분간은 꺾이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또 비철금속 관련 종목들도 흐름이 괜찮았는데요. 미국과 영국이 러시아산 알루미늄과 구리, 니켈을 수입과 유통 금지한다는 소식과 구리 가격이 상승 지속 등의 비철금속 관련 종목들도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이구산업, PJ메탈, 조일알미늄, 남선알미늄, 국일신동 등 비철금속 관련 종목들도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미국과 영국 정부의 공동 조치로 시카고 상업거래소와 런던 금속거래소가 러시아산 알루미늄과 구리, 니켈 신규 생산 4월 13일 이후 생산량부터는 물량을 취급하는 것을 금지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은 러시아산 알루미늄, 구리, 니켈에 대해 자국으로의 수입을 각각 금지를 했고, 러시아는 전 세계 알루미늄의 5%, 구리의 4%, 니켈의 6%를 각각 생산하고 있어서 이번 조치로 인해 런던 금속거래소 등이 러시아가 새롭게 생산한 알루미늄, 구리, 니켈을 받아들일 수 없게 되면서 러시아산 알루미늄 등의 국제 유통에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재닛 옐런 미 외무장관은 우리의 파트너인 영국과의 공조하에 이루어지는 핵심 광물에 대한 새로운 제재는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한 잔인한 전쟁을 계속하는 데 쓸 러시아의 재정 수입을 계속 겨냥할 것이라고 취지를 밝혔고, 이번 조치는 정밀하고 책임감 있게 시행함으로써 원치 않는 파급 효과로부터 우리 파트너와 동맹을 보호해가면서 러시아의 수입을 감소시킬 것이라고 언급하는 모습입니다.
또 중국 등 원산지 광산업체들의 감산, AI의 확산, 친환경 에너지 전환 및 북미 노후 인프라 교체 수요 등으로 구리 가격이 상세를 지속하고 있고, 이 중장기적으로 금은 매력적인 자산이지만 물가랑 비트코인 열풍에 따른 수요 이탈 우려가 있다면서 산업용 수요가 높은 은, 구리에 또 주목해야 할 시점이라고 또 한 보고서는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유, LPG, 해운, 방산 관련 종목들의 오늘 움직임이 있었는데 일부 차익 실현 나온 종목도 있었고요. 이 정유와 LPG, 해운, 방위산업, 전쟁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는데 S-오일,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극동유화, 정유, LPG 관련주, 그리고 흥아해운과 대한해운, 해운 관련주, 그다음 스페코, 방산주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간 이 보복 공습이 이어지면서 중동을 둘러싼 긴장이 고조되고 있으면서 호르무즈 해협 봉쇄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해상 운송 차질, 유가 급등 우려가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4월 10일 국제유가가 이란 이스라엘 공격 임박 소식 등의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0.64달러, 0.75% 상승하면서 85.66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또 한 보고서에서는 이 확전을 가정해도 실제 글로벌 원유 시장의 영향력은 미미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다만 이란과 이스라엘과 관련된 중동 리스크는 유가의 상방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고 그 이면에는 호르무즈 해협 봉쇄 가능성이 자리잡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란과 이스라엘 간 갈등 격화 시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 봉쇄 위협을 가할 가능성이 있고 만약 봉쇄가 발생할 경우 심각한 공급 차질과 유가 급등이 나타날 것으로 분석하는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4월 13일 이란이 이스라엘의 시리아 주재 자국 영사관 공격에 대한 보복으로 1948년 이스라엘 건국 이래 처음으로 이스라엘 영토에 대한 직접적인 공습을 단행했고 양국 간 직접적인 충돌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면서 지정학적 긴장이 좀 크게 고조되고 있는 분석입니다. 다만 이스라엘과 동맹국들이 이란의 드론과 미사일, 드론 170기, 순항미사일 30기, 탄도미사일 120기, 이 공격을 대부분 99% 정도 방어해내면서 이스라엘 피해는 좀 제한적이라고 밝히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울러 이번 이란의 공습은 확전을 피하기 위해 사전에 철저히 계산된 것으로 판단되며 공습 이후에도 이란은 확전을 원치 않는다는 입장을 표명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이스라엘이 현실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보복 형태는 소극적 보복을 넘어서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한다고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선 기자재 관련 종목들의 오늘 움직임이 좋았는데요. 올해 수주와 실적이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한화엔진, STX엔진, KF 등 조선 기자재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이 조선업종에 대한 과도한 우려는 불필요하고 올해 수주와 실적 기대감이 크다고 언급하고 있고요. 국내 조선 3사의 주력 선종인 가스선, LNG, LPGC, VLC에 대한 이 글로벌 발주세는 견조하고 신조선가 지수도 과거와는 다른 양상을 보이면서 이 제한된 건조 캐파를 바탕으로 지속적인 상승 중이라고 언급했고요. 결론적으로 우려 대비 견조한 수주와 공급자 우위 시장 속 높아져만 가는 성과, 그리고 점진적으로 강화될 IMO 환경 규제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항해가 이어가며 다가오는 제3차 슈퍼사이클에 자연스럽게 올라탈 일만 남았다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전세계 국가들의 해군력 증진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국내 함정 건조 역량이 주목받기 시작을 했고, 장기간에 걸쳐 이 조선업 역량이 쇠퇴한 미국의 함정 MRO 사업을 중심으로 글로벌 다수의 함정 프로젝트 수주 기대감도 올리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적 개선 모멘텀만 보유하고 있던 조선주에 또 특수선이라는 새로운 촉매제가 붙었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국내 조선업의 글로벌 특수선 건조 및 MRO 사업 수주를 통한 또 re-rating도 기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들의 오늘 하락을 했는데, 미국 주요 전기차 업체가 주가가 약세를 보이면서 에코앤드림, 솔루스 첨단소재, 엔켐, KN솔, LNF, SK테크놀로지, PNT, 삼성 SDI, WCP 등 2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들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지난 주말에 이란, 이스라엘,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 속에 인플레이션 또 우려가 커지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는데, 테슬라가 2.03, 리비안은 4.60, 루시드는 0.40% 하락하면서 미 주요 전기차 업체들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테슬라의 목표가를 시티은행이 기존의 196달러에서 180달러로 하향 조정을 했고, 또 시티는 미국에서 전기차 수요 둔화의 경우 가격 인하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며 목표가 하향 이유를 밝혔고요. 테슬라가 자율주행 부분 로보택시에 집중하는 것은 올바른 방향 설정이지만 결실을 보는 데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주 실적이 1분기에도 부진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2차전지 실적의 경우 4분기에 이어서 1분기에도 셀과 양극재 등 대부분 애연 감소 및 어닝쇼크가 예상되는 가운데 전기차 수요가 줄어들며 애연 감소로 대부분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 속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되면서 기술주들이 하락을 했는데요. 이 SK하이닉스, DB하이텍, 가온칩스, 넥스트칩, 사피엔 반도체 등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삼성 SDS, 삼성 SDI, 네이버, 카카오 등 인터넷 IT 대표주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란이 이제 보복을 약속한 지 2주 만에 이스라엘에 대한 대규모 공습을 개시를 하면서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를 전면 공격한 것이 1979년 이란 이슬람 혁명 이후 최초라는 점에서 중동 전역에서 긴장이 크게 고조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말간 이란이 이스라엘 향해 순항 탄도미사일과 드론 공습을 실시했고, 현재까지 이란이 이스라엘 발사한 미사일과 드론이 총 200대 정도로 전해지고 있죠. 또한 이란의 보복 공습에 맞춰서 이스라엘과 오랜 기간 분쟁 중인 레바논 헤즈볼라와 예멘 후티 반군도 공격에 가세를 했고, 레바논 헤즈볼라는 골란고원에 있는 이스라엘 국방부 방공본부 기지를 향해 로켓 수십 발을 또 발사했었습니다. 이란의 이제 보복 공습에 따른 중동 전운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확전 여부의 열쇠를 쥔 이스라엘이 이르면 15일 날 이란에 대한 대응이 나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중동의 지정학적 이 리스크 고조 속 인플레이션 우려도 재부각되고 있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는 모습이고요. 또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도 세 번째로 큰 산유국인 이란의 전쟁 참여로 원유 공급이 줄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면서 유가가 상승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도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 은행주 하락과 중동 확전으로 커지는 매크로 불안 우려 속에 은행주들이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주요 은행들이 이제 1분기 실적 발표가 이어지는 가운데 은행의 핵심 수입원이 이자 수익이 정점을 찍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지난 주말 미 대형 은행주 주가가 일제히 하락하면서 우리나라 JB금융지주, KB금융, 기업은행 등 은행 관련 종목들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주요 유통업체 1분기 실적 시장 기대치 하회 전망 소식에 소매 유통, 편의점 관련 종목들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BGF 리테일, GS리테일, 그레디언트, 롯데쇼핑 등 소매 유통, 편의점 관련 종목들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